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봉화티비의 박봉화입니다. 오늘부터 저희 방송에서 자녀 바르게 기르기 위한 상담 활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바라면서 여러분이 겪은 자녀나 학생들 중 문제되거나 지도하는데 고생하신 점들이 있으면 많이 보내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전문 상담 교사이면서 오랫동안 아동들의 지도에 전념하여 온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의 궁금증과 자녀 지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자녀의 이상행동의 정확한 상태를 파악함과 아울러 부모의 성장 배경도 아울러 보아야 그동안 자녀에게 부모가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알게 모르게 전달된 일들을 알아야 하며 자녀가 왜 문제 행동을 하는지에 대한 원인을 알아야 처방을 내려서 행동 수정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녀의 바른 성장을 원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으며 착한 자식, 훌륭하게 성장한 자식을 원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로서 자녀가 문제 행동을 하는 데에도 부모가 어떻게 지도해야 할지 모를 때 저희 방송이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게 된다면 저로서는 엄청난 큰 영광이 되겠습니다. 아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 상담 신청 부탁드립니다. 거짓말을 잘하는 자식이 있다고 합시다. 처음부터 거짓말을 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어느 땐가 무의식적으로 거짓말을 하였더니 아무도 모르게 자기 자신이 이득을 얻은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한두 번의 성공은 그 행동을 강하게 하여 나중에는 거짓말을 하고서도 그것이 거짓말인지 잘못된 것인지도 구별하지 못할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자녀의 잘못으로 생각한다면 고치기 어렵습니다. 분명 부모의 행동이 자녀의 행동을 강화시켜 준 것입니다. 바른 행동이든 잘못된 행동이든 알고 한 행동이든 모르고 한 행동이든 다른 사람이 모르고 넘어가 그 자녀가 성공의 단맛을 느꼈을 것입니다. 자, 이런 잘못된 성공이 반복된다면 훗날에는 토백이나 다른 이상 행동까지 하게 되어 복합적인 부적응 행동으로 나타나기에 처음부터 부모의 관심과 지도가 무척이나 필요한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부정에 대한 사례를 중심으로 본격적으로 상담활동을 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박봉화티비의 박봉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